아이고, 이거 먼지가 이게 그러니까 허파 디비진다. 살려주시라요. 아. 자, 그러니까 로컬 마사지 오늘 무조건 받기로 했어. 여기 그러니까 마사지가 없어? 술집.
그냥 아무데나 가서 돈 주고 마사지 해달라 하자. 그게 local이지 뭐야.
아니, 그러니까 그 마사지 하는 데를 가야지. 그래도 마사지 있어. 근데 내가 봤을 때 이 길의 끝에 가면 무조건 있어. 여기부터는 이제 또 와, 여기는 또 좀 슬럼가 느낌이 있었는데 여기서부터는 진짜 엄청 대궐이 있네. 집이 엄청 좋네. 여기 뭐 있을 것 같아. 마사지 있을 수도 있어 이런데. 형님, 주변에 마사지 하는 데 있어요. 마사지. 마사지, 마사지. 이리로 가면 있다고요? 있대. 뭐야? 내일, 일로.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있대. 뭐야, 바로 앞에 있어. 야, 야. 바로 앞에 있대. 잠깐만. 형님, 여기 마사지, 마사지? 마사지? 응, 마사지. 아, 빵공장이야. 마사지. 형님 안내해줘. 돈 찾아야 되는데, 돈 있나? Go there. 오케이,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오, thank you. Very nice. 아, 있어, 진짜 있네. 뭐야, 마사지 바꿔하면 되겠다. 오, 진짜 있어. 존나 신기하네. 여기 시골에서 마사지 있는 게 존나 신기하네. 저기 있어. 간판 보여. 누누 마사지. 와, 내가 봤을 때 이게 정상 마사지 맞아. 마사지? Hi. Hi.
Hi.
I want massage.
Okay.
Massage how much?
Which massage you want?
Full body. What is full body?
This one and okay.
Deep tissue, deep tissue.
This is one.
오늘 방송 중 제일 최신식 건우인데 비싸 보여.
Hand massage. Aroma therapy?
Yeah.
오케이, 아로마 테라피로 할게요.
You're welcome.
오케이, my friend. 이거 라이브 오케이?
이리야
Okay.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25,000원. Deep tissue 말고 아로마로 추천해줘서 아로마로 했어. 돈 있어. 달러 있어. 달러, 달러, 달러 되겠지. 오케이? Go.
Yeah.
Go. 뭐야, 침대인데? 뭐, 어디 가야 돼? 신발 벗어야죠.
표정 왜 좋아지는데 키읔 키읔 키읔.
아니, 마사지 받고 싶었잖아, 어제부터. 왜 안 와?
그냥 침대에 누워있자.
아, 나 담배 냄새 존나 나는데.
샤워하고 와야지.
주머니에 담배 봉투 때문에 담배 냄새 존나 나. 아, 존나 진짜 좀 팔린다.
이 새끼 벌써부터 존나게 실럼.
Hi. How can I
You remove then you take this one.
remove?
Yeah, you take towel.
양말 remove?
꿈야.
Then you take this one.
오, thank you so much.
Okay, so your friend sleep like this.
방송 꺼지면 이해해줄게. 즐거운 시간 가져.
<coughs> Remove this one.
아, remove? Remove this one?
No, you have a small, small this one.
르완다 와서 행복하길 바래.
아, 그 주머니에 있는 걸 빼래. 근데 주머니 쓰레기밖에 없는데. 담배 꽁초라서 모자에 일단 넣어놓자.
이 남자는 무료입니다.
아니 이 철부지가 장난치나 등짝 쳐 맞으려고 이런 곳 왔니?
바지 벗으라는 거면 그냥 상체만 보이게 해라 그러면.
아니, 바지 안 벗어도 되는데 주머니에 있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kay.
오케이. Thank you so much.
That's fine.
Thank you.
Thank you.
My name is 수기리.
My name is Noela.
노일라. 아니, 그런 거 아니야.
자동 펑 걸어놓은 거 다 안따 30분 후에 오면 되지?
펑 뜨는데 일부러 하는 거냐 크크.
펑 안 뜨는데? 어, 진짜 펑 많이 뜨네. 와, 근데 진짜 겁나 시원하긴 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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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아리가 그래, 나 종아리가 계속 얼마 전부터 계속 났어. How old are you?
28.
28. Do you have a boyfriend?
No boyfriend.
No boyfriend?
Oh.
어? <laughs> 이 폰으로 잠깐 폰 바꿨어. 잘 보여? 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so much. Sorry, sorry. Sorry, sorry. Sorry, sorry. 아, 잠깐만, 이거 그러니까 내가 들면 이게 또 방송이 돼. 잠시만. Live streaming, live streaming. But internet is no good. Internet is no good.
Yeah.
아, I gotta go. Okay, okay, okay. Thank you. 갈게, 갈게. 어쩔 수 없다.
Where is your home?
My home? My home is no home. Hotel, hotel.
Which hotel?
My hotel, I look for it later.
Oh, okay.
Yeah. Okay.
When you come back.
어?
When you come back.
Come back?
Mm.
I'm not sure when I come back.
Ah.
아, 방송이 안 되네. 아쉽다, 아쉽다. 아, 카드, 카드, 카드 pay. No?
찍.
No 카드. 오케이. 잠시만.
Remove this.
어. 아, thank you. 쓰레기 버려주세요.
도시 가면 거기 마사지 가게도 가보자.
Thank you. 달러, 달러, 오케이? 달러.
Mm.
20 달러.
You pay 25.
그러면, 아, 잠깐만. 어쩔 수가 없다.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bye.
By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You are come back.
팁도 안 주네 시부레.
아니, 팁이 아니고, 팁이, 아니, 애초에, 야, 마사지도 임마, 10분 받고 나오고, 임마. 어? 이 환율상 돈도 지금 훨씬 더 줬어요. 10분. 아, 알았다. 일단 딴 데 가서 저기 할게. 제대로 하고 팁 드릴게. 티쇼와. 너구, 너구.
방종하고 밤에 여기 올 거지?
아니, my friend, ATM, ATM machine, ATM, yo, 모토?
팁 안 주고 방송 이용하고 진상 소금쟁이 외노자 안경제비 아저씨 개사오티어.
모토 타야 된대. 오케이, this way, anyway. 오케이, thank you so much. 아씨, 알았다, 팁 줄게. 아씨, 주고 올게, 주고 올게. 남친구 있는. Your son?
Yeah.
Hi. Your tip.
Thank you.
No problem.
Thank you.
Husband?
No, neighbors.
No. Neighbor. Okay.
<laughs> Thank you.
Thank you.
When you come back.
어? I don't know. 아, okay. Thank you. Bye.
Thank you.
Okay.
팁 주기 전에 이야기했어야지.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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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살려주시래. 씨발, 내장 온다. 밀라노, 오, 여기 근데 좀 번화가야, 나름. 시장 가자고. 여기가 시장이다. 그러니까 티도 한 개 살라 그랬지. 여기는 그렇게 가전제품을 거의 많이 파는 데고, 뭐 없네. 티 한 개, 아, 그러니까 티 아까 산다 그래서 티 한 개 사러 가자. 옷 파는 데가 없는 것 같다, 맞지? Where can I buy clothes, clothes, t-shirt? I want to buy t-shirt. I want to buy t-shirt. 하리하리? 오케이, thank you. 여기 옷 파네. 티셔츠, 티셔츠. 티셔츠. 아, 저기? 아. 이 옷을 그리고 옷상인들이 여기 다 집합해 있네. 그러니까.
신발 가게랑 여기는. 이거 어때? How much, how much? 6K? 오, 싼데, 여기는? 돌체앤 가바나인데, 어떻게, 아니네. DNG인 줄 알았는데, PDNC였어. 6K? 6,000원. 이건 리빙스톤. 리빙스톤 어때? How much?
10,000.
10,000? 5,000? 5,000. 아, 아세요. 있어. 아야야.
Very nice. Very nice.
아, 작다.
Thank you so much.
작은데, 아. Thank you. 안 사요, 안 사요. 양말이나 한 개 살까요? 화이트, 화이트 양말. 오, 아디다스네. How much? 아디도스네. 아디도스. 어? 이게 5,000? 이거 500?
How much?
500 이거.
2000.
아니요, 이거 한국에서도 이게 1,000 하면 되는데, 아디도스인데. 500. No, no, no.
500.
1,000.
1000 nyine.
어, 1,000? 알았어. 자,
Uretse sha.
여기 원래 양말이 비싸. 근데 부룬디도 양말이 비쌌어. 아, 진 아니고, 진 아니고. 더워, 더워. 너무 더워. 아니, 아니, 그거 옷 그만 사요. 아유, 아니, 옷 필요가 없는데 왜 사요? 아니, 필요가 없어요.
Tamwipengere. Ntacyo. Ni Nyaburayi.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안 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아프리카가 양말이라 이런 게 좀 비싸. 어. 요, 요. 있던 거 파는 건 아니지. 세탁해가 팔지, 여도. 아프리카가 이 옷이나 이런 거 좀 비싸긴 해. 원래. 내가 예전에 부룬디 갔을 때도 양말이 거의 한 1,000원 정도 했어. 좀.
어제 옷 팔아보자.
벗은 옷을 어떻게 파는데. 내 거 퓨마인데, 근데. 내 거 비싼 거야, 퓨마. 3,000원에 한번 팔아보자. 3,000원에 안 팔릴 것 같은데. 3K, 3K.
3K.
어, 퓨마.
Puma.
응. 3K, 3K.
Ashaka Puma. Ashaka Puma.
퓨마, 퓨마. 오리지널.
Original.
3K.
Wait, wait.
왜 이달해? 돈 갖고 온대. 퓨마, 퓨마 오리지널. 3K, 3K.
Ntabwo ari original.
나가리, 나가리 아니, 진짜 real 오리지널이야. 택도 있어, 여기 택, 퓨마. 택 다 있어.
Ubwira azane Puma.
3K, 3K.
아니요, 푸마 샤삼.
퓨마, 퓨마 소문났다. 어, 구찌네.
이거
구찌는 이게 오리지널 아니잖아. 퓨마 이거 진짜 real 오리지널이라니까. 택도 있고. 이거 3K라니까.
1K.
1K? 지금, 야, 동묘도 아니고 동묘에 갖다 줘도 이거 1K는 맞는데. 이게 오리지널인데. 어, 뭐야, 퓨마 들고 왔어. <laughs> 이거 how much인데?
10,000.
10,000, 어이구, 이거 너무 비싸. 이거 10K 너무 비싸. 오, 좆됐다. 어, 차로 튕겼어. 어, 씨발, 나 가방 훔쳐간 줄 알았어. 방금 내 몸 돌아갔잖아. 오토바이에 가방이 걸렸었어. 퓨마 3K, 3K. 1K? 1K는 이거,
1K.
아니, 1K는 이거 말도 안 돼, 이게. 이 양반들 마진이 얼만 거야, 도대체. 알았어, 알았어. 퓨마, 오리지널. 이 양반 좀 관심 있다.
1K 6.
1K는 말도 안 돼. 양말을 1K 팔면서 이 양말이 1K인데. 퓨마 3K. 여기, 3K. 여기, 아, 이거 팔 때까지 안 간다. 무조건 3,000원에 팔 거야. 3K, 3K 어디 갔노? 아까 2K 불렀던 양반. 형님, 아, 잠깐만, 나중에. 형님, 3K. 이거 진짜 real, 오리지널. 아, 닥터, 어, 뭐야. 씨발. 섰다, 섰다, 섰다. 섰다. 여기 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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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2K잖아, 이거. 3K라니까. 아니, 3K라니까.
저 돈으로 얼만데?
3K 아프리카든 뭐든, 잠깐만, 잠깐만. 형님, 안 된다. 이거 안 돼요. 안 돼, 안 돼. 2K는. 단호해야 돼, 장사는. 3K 받아야 돼, 진짜. 3K, 3K.
바로 좋아하는 표정.
그러니까 2000 줬어. 그러니까. 표정 관리 실패했어. 아니, 아니, 3K, 3K. 퓨마, 오리지널 3K.
가을집이야 얘요.
딴 사람한테 팔아보자. 어. 그러니까, 아, 너무 좋아했어. 너무 좋아했어. 3K 퓨마 오리지널. 일단 좀 더 팔아보자. 3K 퓨마 오리지널.
저기 뒤에 초록 ip사귀 옷 바꿔 입자고 하자.
3K, 3K. 잠깐만, 아, next time, next. 3K? 어, 뭐야, 3K. 아니, 1K는 지금 이 양반이 이거 도둑놈도 아니고, 이거. 아니, 3K라 하니까, 아니, 이 양반들 진짜 다. 3K? 아니, 2,500이잖아! 이거 3K 오리지널이라니까.
저도 몇 년 된 듯 다 알고 있어. 시세를 크크크.
아니야, 이거 팔 수 있어. 어, 뭐, 형님. 아, 이 샀네. 아, 그래. 3,000원 주소, 그럼. 아, 잠깐만, 왜 간 보는데. 아니, 줄 거면 주고 말 거면 말지. 간을 와보는데, 잠깐만. 아, 살래요, 말래요? 아, 안 되지. 2,500엔 안 되지. 형님, 간 존나 본다. 아, 간 보는 게 존나 웃긴데. 냄새 난다고? 냄새 안 나. 거짓말이야. 작업치네. 이거 뭔데?
왜? 왜? 뭐가 뭐? 아, 살짝 달았다. 아, 살짝 달아가지고 이거, 아, 이걸로 트집 잡는다.
르완다 사람들 장난 좀 칠 줄 아시네.
아니, 이거 살짝 달았다고 이거 가지고 트집 잡아. 살짝 달아. 이거 뭔데, 이거? 이걸 와 3K에 파는데, 이거. 흙 아이가? 땅 파서 장사하구만. 아니, 이거는 다른 게 아니라, 이거는. 어? 힘내래. 힘내래. 이거 3K에 못 판대. 알았어. 화이팅! 어? 이게 3K라고? 아줌마 고수야, 그러니까. 아니, 3K라니까. 어, 잠깐. 아, 잠깐. 잠깐, 일단 이거 팔아야 돼, 형이. 3K, 잠깐. 이거는 나, 그밖에 없는데. 아, 2500 그러니까. 2500, 아, 가오상하는데. 아, 근데 얘 좀 주고 싶긴 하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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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갖고 가. 아, 갖고 가.
잼민이들 실사 마인크래프트 안에 흙을 3천에 파네.
갖고 가. 팔라 그랬는데, 옷이 다 째졌어. 입어봐, 한번 입어봐. 퓨마 오리지널이야, 그거. 퓨마 이거 오리지널. 오버핏이네. 요즘에 오버핏이 대세라. 그래, 그래. 그래, 그래, 화이팅 해라. 그래, 그래. 고마워, 일도 또. 그래, 그래. 가. 그래, 그래. 그래, 그래, 화이팅 해. 그래, 그래. 그래, 친구. 그 머리 와카노? 헬멧인가? 머리 다쳤어? 머리. 다쳤어? 아, 모자였네. 어, 패션이었네. 야, 저거 패션이었네. 와우, 깜짝 놀랐다.